근데 라코치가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라코치.
네, 라코치라는 말은요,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군주국의 저항에 무장봉기를 일으킨 헝가리의 민족 영웅 라코치 페렌츠 이 세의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아.
하지만 이 봉기는 안타깝게도 실패로 돌아가죠.
음, 라코치 페렌츠.
네. 네, 그래서 행진곡은 라코치 페렌츠 이 세가 조국의 자유와 독립을 요구하여 일으킨 전쟁과 헝가리 민족의 정신을 노래한 라코치 노래를 기원으로 합니다.
어, 어, 근데 베를리오즈가 행진곡도 작곡한지는 몰랐어요.
네, 천팔백사십 년에요. 어, 이 베를리오즈가요, 체코 부다페스트로 여행 중이었었는데 어, 이날 하루 전에 이 헝가리의 젊은 작곡가인 에르겔 피렌치라고 이 사람이 라코치 행진곡을 베를리오에게 전달을 해요.
음. 음.
베를리오가 이 라코치 행진곡을 받아들고 단 하루 만에, 예, 이거를 본인이 자신의 공연에서 이거를 선보였어요.
하루 만에 본인의 아.
그러니까 그 공연이 어떤 공연이었냐면요, 베를리오즈가요, 자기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아. 아. 어.
음.
여행 다니면서 연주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프로그램, 자기가 작곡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연주를 하러 부다페스트에 방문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쪽 지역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받고 인기를 좀 얻어야 되잖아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음.
그곳에 있는 민속 음악을, 예, 자기가 관현악으로
음악을 좀 이렇게 해줘야지.
음.
편곡해서 선보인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크게 환영을
음.
어,
받았죠.
야.
성공했네.
네, 그래서 이제 그중 하나가 라코치 행진곡을 편곡한 관현악 버전인데 이 라코치 행진곡이 크게 각광을 받아서 이에 베를리오즈가 고무가 되죠.
음. 아하.
그래서 본인이 그때 때마침 작곡 중이었던 연주회용 오페라인 사부의 극적 이야기 파우스트의 겁벌이라는 작품에서 라코치 행진곡을 일막에 삽입시킵니다.
음.
네, 이 곡은 현재 연주회용 레퍼토리로 큰 인기를 누리며 많이 연주되고 있죠.
어, 그러면 파우스트 겁벌에서 라코치 행진곡은 어떤 장면에서 등장하나요?
어, 궁금하네.
음.
네, 이 파우스트 겁벌이 총 스무 곡으로 되어 있는데요.
행진곡이니까. 스무 곡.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어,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나눠져 있고 그 안에
아. 사 부.
음.
들어간 곡이 총 이십 경. 이거냐.
이십 경.
예, 그냥 경이라는 말 아시죠? 이치와 진리를 담은 뭐.
음.
혹시 파우스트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파우스트는 알죠? 오페라로 파우스트는 알죠?
진짜? 난 잘 몰라.
파우스트 박사. 음.
응.
괴테의 파우스트 하면은 뭐 워낙 이제 유명한, 네,
유명한 소설이죠. 오페라도 두 개나 있어요.
아,
문학이잖아요.
음.
대박.
예, 이 파우스트가 일, 이 부로 나뉘어져요. 예, 그 일 부를 이 베를리오즈가요, 자신이 이거를 기초로 독자적으로 개작을 해요, 내용을. 네, 그래서
음.
어.
이 겁벌에 이 개작을 한 괴테의 파우, 파우스트의 내용을 이제 써요. 라코치 행진곡은요, 일 막 삼경 주제에 등장을 하는데요. 이게 평원의 다른 곳에서란 파트에서 나옵니다. 어, 내용은 헝가리의 광활한 평원에서요. 노박사 파우스트가 잃어버린 젊음을 한탄하면서 서 있을 때 저기 멀리서 들려오는 음악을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어, 천팔백사십육 년 파우스트의 겉벌이 초연되고 반응이 좋지 않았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아무래도 자신의 새로운 작품을 베를리오즈가 알리는 또 자리이기도 하잖아요.
음흠.
자신의 곡을 알리기 위해서 왔으니까 어, 그의 새로운 음악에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은 거죠.
음, 음.
네, 거기다가 이 공연 실패로요, 베를리오즈는 큰 빚까지 떠안게
어.
아,
어.
되죠.
그래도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헝가리의 비공식 국가 중 하나였다고 하니까 좀 그래도 좀 뭔가 다른 게 있었지 않았을까요?
네, 아름다운 선율이죠. 덕분에 이 헝가리에서는 국민적 사랑을 받았죠.
아하,
지금도 연주에서 매우 자주 연주되는
음. 어.
그렇군요. 라코치 행진곡.
행진곡 중 하나죠. 네.
와.
근데 아마 근데 헝가리 행진곡으로 더 알려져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근데 아까 써있던 연주회형 오페라라는 거는 그냥 약간 서서 부르는 오라토리오 느낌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그렇죠. 예, 예.
아,
오라토리오는 뭐 칸타타 느낌, 아 그렇죠.
네.
오라토리오 느낌에 더 가깝죠. 그러니까 보면은 그렇죠.
서서 그냥 내용을.
네 명의 독창자랑 뭐 어른 합창, 어린이 합창, 그리고 오케스트라.
음,
그러니까 거대한 규모죠.
음, 오.